치과에 처음 가셔서 이제 치과 의자에 이제 앉아 계실 텐데요. 그때 이제 치과 선생님이 오시겠죠. 그럴 때 뭐 여러 가지 인사를 나누고 이제 치과 의자가 뒤로 제껴지게 됩니다. 아무래도 환자분은 어 굉장히 좀 불안해 하실 수도 있어요. 치과 치료에 대한 공포가 있으시게 되면은. 그리고 치과 선생님은 제일 먼저 하는 얘기가 아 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많이 드려요. 사실은 이 용어가 좀 잘못된 용어일 수도 있습니다. 이제 의도는 환자분의 좀 입안을 볼 테니 어, 입을 좀 벌려주세요 라고 하는 이제 의도인데, 환자분 이제 처음 오신 분들은 아해보세요 라고 해서 소리를 직접 내시는 경우들도 있어요. 아 하면서. 어, 근데 사실은 굳이 이제 소리를 내실 필요는 없어요. 소리를 내는 경우도 있는데 그게 필요할 때도, 근데 대부분은 이제 입만 벌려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사실 치과에서 뭐 어, 입 벌려보세요 라고 해주시면 되는데, 이상하게 아 해보세요가 좀 일반화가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조금 더 이제 당황스러운 거는, 아무래도 입이 작으시거나 우리가 이제 구석을 보게 되면은 입을 좀 크게 벌려야 될 때가 있잖아요. 그러면 아 크게 해보세요 라고 했을 때 또 환자분께서 어, 이걸 제대로 알아들으신 거죠. 어, 근데 아를 굉장히 크게 아 하고 이제 소리를 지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이때가 사실 굉장히 좀 당황스러울 때가 있어요. 그죠? 음, 서로 좀 당황할 수도 있고. 그래서 이거는 뭔가 치과에서 용어를 바꿔야 될 수도 있겠지만, 어, 굉장히 흔히 쓰는 건데, 아해보세요라는 이제 용어는 그냥 입을 그냥 편안하게 크게 벌린다. 아, 치과 선생님이 입안을 잘 관찰하기 위해서 크게 벌린다. 아니면 잘 치료하기 위해서 벌린다 로 이제 이해하시면은, 어, 치과 치료 받으실 때 조금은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.